목포항 국제여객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편에 제가 타고 갈 배가 있습니다. 킨제 누리마. 킨제 누리. 이코노미 육백오십팔. 제주항에 도착했습니다. 편의점 김밥 양이 좀 적은데 두 개 사왔어요.
어디로 갔다 여기 이 집에 대기실 있는데. 화장실 앞에 대기실로 화장실 나온.
한라산 출발합니다. 여섯 시 삼십 분에 출발합니다. 해가 뜨면 다시 카메라를 켜겠습니다. 일 점 삼 킬로미터. 한라산의 여명이 서서히 밝아지고 있습니다. 해발 천 미터, 구백오십 미터 남았습니다. 속밭, 속밭 대피소에 도착했습니다. 어, 평일인데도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쑥밭 대피소에서 어, 휴식을 취하고 이제 다시 진달래 대피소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쑥밭 대피소 천백 미터를 지나고 계속 진달래 대피소를 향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래에서는 바람이 안 불었는데 천 미터 이상 올라오니까 바람이 많이 붑니다. 그동안 고대하고 기대하였던 한라산 등반을 오게 되었습니다. 감개무량합니다. 정상의 모습은 어떨지 대단히 궁금합니다. 에스센터 빨간 길입니다. 지금 힘든 오르막길입니다. A등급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사라오름 전망대 왕복 영 점 육 킬로미터, 왕복 사십 분. 오늘은 패스하고 진달래 대피소로 가보겠습니다. 해발 천삼백 미터입니다. 계속 고 돌길을 걷는 것보다 이렇게 눈길 위를 걷는 것이 훨씬 더 편합니다. 모노레일입니다. 아, 저거 타고 올라가고 싶네. 이백 미터만 가면 진달래 대피소 도착하겠습니다.
진달래 대피소 도착했습니다. 아, 두 시간 이십칠 분 칠 점 구 킬로미터, 두 시간 이십칠 분 칠 점 구 킬로미터 올라왔습니다. 아, 기분 좋습니다. 일 점 팔 킬로미터, 정상까지 일 점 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살아 천년, 죽어 천년, 고목나무. 아, 정상에 올라가면 곰탕이겠는데. 아, 해발 천칠백 미터 올라왔습니다. 야, 위에 정상 가면 완전히 곰탕이겠습니다. 천팔백 미터 올라왔습니다.
백록담 표지석에서 사진을 찍으실 때에는 뒤에 기다리고 있는 다른 탐방객들을 배려하여 가급적 신속히 촬영을 완료하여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또한 전 아무 곳에서나 사진을 촬영하시어 한라산 신청하시어 성판악 또는 관음사에서 촬영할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날아갈 것 같습니다. 아, 완전히 곰탕입니다. 아, 관음사로 하산하겠습니다. 곰탕, 곰탕. 완전 한라산 곰탕입니다. 곰탕. 아. 지금 관음사로 하산하고 있습니다. 이곳 관음사 방향도 상당히 가파릅니다. 길이. 조심해서 내려가, 내려가야 되겠습니다.
하산길 해발 천육백 미터입니다. 하산길 해발 천육백 미터.
안녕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추억 속의 용진각 대피소. 옛날 이 자리에 용진각 대피소가 있었다는 이야기구만. 관음사에서 하산하는 쪽으로 절경들이 무지 많은데 완전히 곰탕이어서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냥 내려오는 길밖에 볼 수가 없는 오늘 날씨입니다. 계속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카메라입니까?
예. 액션, 액션 카메라.
예? 아, 액션 카메라.
예.
계속 관음사로 하산 중에 있습니다. 하산길 절반 정도 내려왔습니다. 계속 내려가 보겠습니다. 영 점 구 킬로미터 십 분 남았습니다. 출발. 드디어 출구가 보입니다. 한라산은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우, 나왔어. 오늘, 오늘 한라산 등산 잘 마쳤습니다. 어, 등산 시간이 일곱 시간, 총 시간 일곱 시간 사십구 분 삼십팔 초. 어, 거리는 이십 점 팔삼 킬로미터, 일곱 시간 사십구 분 삼십팔 초, 이십 점 팔삼 킬로미터. 예.